괜찮아, 괜찮아. 경기 끝난 거 아니야. 천천히 해. 그렇지. 무릎 집어넣으면 돼. 천천히 해. 그렇지. 다리 계속 넣으면서. 그렇지. 무릎 집어넣어. 무릎. 천천히 해. 급하게 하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상대방 집중하고 상대방한테. 그렇지. 아이 뭐야.
그렇지. 머리만 빼, 머리 빼. 머리 들어, 머리.
바로 바로. 그렇지, 올라가. 팔꿈치로 막는 거 계속 올라가, 올라가. 우리 armbar도 했었고 트라이앵글도 다 준비했었잖아. 계속 올라가. 마운트니까 우리가 더 유리해. 계속 올라가. 괜찮아. 괜찮아. 돌아가지 않지만 상대가 브릿지 칠게 양손으로 밸런스만 잡으면 돼.
서연아!
계속 올라가. 우리 괜찮아.
손 잡고 브릿지 쳐.
올라가. 그렇지.
상대방이 다리 벌리면 무릎 집어넣고.
계속 그렇지. 괜찮아. 거기 계속 있어도 돼. 계속 눌러놔, 눌러놔, 눌러놔. 상대가 지칠 때까지 더 눌러놔.
서연아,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집중해서.
아니야, 지금 무릎 하나 올라갈 수 있고 우리 트라이앵글 준비하자. 지금 오른무릎 올라갈 수 있지, 어깨까지.
자, 상대방 트라이앵글 들어오면은 밀면서 일어나면 돼.
아니, 다시 내려가, 다시 내려가. 다인아, 다시 내려가.
그렇지. 야, 팔꿈치 들어갔다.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내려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다인아, 그렇지. 초크 그립 넣어놓고.
아직 2분 남았어.
괜찮아, 다시 또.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당겨놓고 머리 쪽으로. 그렇지, 계속 올라와. 계속. 괜찮아. 우리 마운트니까 괜찮아. 안 뒤집어지기만 하면 돼. 양손을 딱 버티면서 호흡하고. 상대가 지치면은 우리 armbar든 준비할 수 있어. 초크할 땐 그립 잡고 해야 돼. 곧게 잡고 초크해야 돼.
바로!
그렇지. 상대 계속 지쳐가고 있을 거야. 우리 지칠 때 그때 하면 돼.
야, 서연아, 왼손 골반 밀어, 골반.
골반. 왼손 당겨놔. 그렇지, 당겨놔. 그렇지. 우리 계속 겨드랑이 밑으로 무릎을 넣을 거야. 겨드랑이 밑으로 무릎 넣을 거야. 그렇지, 당기면서. 괜찮아. 겨드랑이 밑으로 무릎만 넣으면 돼. 다시 왼손 버티면서 백으로 가. 안 되면 백으로 가면 돼.
야, 무릎 집어넣자, 무릎. 무릎 집어넣으면 천천히 해.
백으로 가면 돌게 놔둬줘. 도와줄 거면 돌게 놔둬. 백으로 가면. 도와줄 것 같으면 돌게 놔둬. 그리고 우리 백으로 가면 돼. 알았지? 백 갔으면 초크 준비하고. 다시 왼무릎 더 올라와. 왼무릎 더 올라와. 오른무릎 더 올라와. 그렇지. 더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서연아, 한 번만 나와보자.
상대방 계속 지치고 있어.
그렇지.
골반 우리 백으로 가게 놔둬도 돼.
자, 골반 밀면서 무릎 집어넣어, 골반 밀면서.
그렇지, 그렇지. 당겨놓고, 당겨놓고 다시 또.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무릎 계속 넣어. 겨드랑이 밑에 무릎 계속 넣어. 상대가 더 지칠 거야. 그렇지, 그렇지. 당겨놓고. 다현아. 우리 30, 20초 남을 때 한번 armbar 해볼까? S mount 타가지고 오른 무릎이 더 올라가면 돼. 그렇지, S mount 타면서 armbar 한번 가보자.
자, 상대방이 armbar 걸 때 팔 빼면서 일어나면 돼.
왼무릎 더 올리고. 그렇지. 오른발 어떻게 접어줘? 팔꿈치 당기면서 오른발 접어줘야지.
서윤이 마지막으로 힘 한 번만 내보자. 골반 밀면서 무릎.
그렇지.
골반 밀어, 골반.
다현아 5초. 계속, 계속, 계속.
아니야.
눌러놔, 눌러놔, 눌러놔.
구멍 밀지 말고 바로! 오케이. 잘했어.